쿠키가 왜 그러고 자? 아, 미안해. 잡겠어.
엄마가 자장가 불러줄까?
Nope.
자장가 불러줘? 자장가 불러줘. 계속 쳐다봐.
아니, 지금 우리, 우리가 갑자기 그러니까 이상한. 아니, 자세가 어떻게 그러고 자, 댕댕이가. 네가 뭐 사람이야? <laughs> 그렇게 가라 이러고 자고 있었어 아까. 오, 오, 야, 야, 야. 왜 그래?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 쿠키? 카메라 의식하는 거야?
스타는 원래 자다가도 의식하는 거야.
<laughs> 야, 왜 그래? 엄마 없어졌다. 쿠키 누나 없어졌어, 누나.
쿠키 내려갈까?
얼음.
쿠키 내려갈까?
Nope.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침대에 가서 자.
쿠키 침대 저기 있대. 쿠키 네 침대.
왜 다리 잡았어?
너 자리 잡. Nope. 너 자리 자리 싹 잡았어? 어? 내려가기 싫어가지고 자리 싹 잡았어. 자라고. 열두 시 넘었다고.
쿠키 자자.
이렇게 자자. 자자, 자자.
쿠키 코하자.
Nope.
쿠키야.
엄마는 얼굴이 없어지셨어요? <laughs>
콜콜. 나 드렁큰 타이거인데.
음. 드래곤 타이거. <laughs> 쿠키 엄마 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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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거다 엄마.
코가 아프네.
하지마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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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자리 다 뺏고서 이게 이게 형아 자리 다 뺏어가지고 형아 자야 되는데, 응? 형아 어디서 자라고? 자, 형아 거기 누울 거야. 쿠키 자리 뺏어야 되겠다. 자, 여기 쿠키 자리. 내 자리 저긴데? 어, 저기 내 자리. 쿠키, 너 안 자면 내려갈 거야 이제. 저기 네 침대 있지? 네 침대로 내려갈 거야. 까불어봐. 어?
어, 또 까불었어.
쿠키 까불었어. 너 내, 어? 어? 너 내려가는 거야 이제. 너 한 번 더 해봐 너. 어? 까불었어. 너 내려가자.
어, 까불었어.
까불었어. <laughs> 너 이제 여기 <laughs> 거기서 자는 거야 이제.
독방이다.
<laughs> 너 거기서 자 이제.
쿠키 거기서 자.
너 자꾸 까불고 앉아가지고 벌 받는 거야. 가.
말 안 들어.
청개구리 같은 놈이. 빨리 들어가.
올려줄 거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.
저, 올려서 눕네. 그래, 거기서 자라. 끝.